시험에 떨어졌을 때 극복하는 방법 3가지. 하나, 분석과 반성하기. 시험 결과를 받아들이고 객관적으로 자신의 실력을 평가합니다. 어떤 문제에서 실수를 했는지, 어떤 개념이 부족했는지를 자세히 분석합니다. 학습 방법이나 시험 대비 전략에 대해 돌아보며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계획을 세웁니다. 둘, 목표 재설정 및 계획 수정. 이전 시험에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한 목표를 새롭게 설정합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웁니다. 예를 들어 매일 정해진 시간에 공부를 할 계획을 세우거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추가적인 학습 방법을 도입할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와 자원 활용을 최적화하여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셋, 긍정적인 태도 유지하기. 시험에 떨어졌다고 자신을 탓하지 않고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실패는 성장의 기회라고 인식하고 다시 도전하는 의지를 가져야 합니다. 자신에게 자신감을 주는 활동이나 긍정적인 문구를 메모하여 학습 동기를 유지합니다. 이 방법들을 따라서 시험에 떨어진 후에도 자신의 실력을 향상시키고 다음 시험에서 더 좋은 성과를 이루도록 준비할 수 있습니다.